유명한 김정수 되어버린 그르.
아, 정수씨 은퇴 기념으로 네이버에 김정수 쳐봤는데요. 서렌더 씨는 31번째로 유명한 김정수라고요. 야, 저 그래도 이제 네이버에 이름 검색하면 뜨거든요. 김정수 라고 검색하면은 가수, 드라마 작가, 축구 코치, 육군, 전육군, 야구 코치, 아, 기업인, 작가, 기업인, 영화배우, 연극배우, 의사, 대학교수, 축구선수, 약사, 아우 숨차. 아, 가수, 언론인, 광역의회 의원, 바이올린 연주가, 건축사, 기업인, 전교수, 기업인, 기업인, 광역의회 의원, 미술인, 기업인, PD, 전 외무부 국무위원, 가수, 정당인, 연극배우, 가수, 국악기관 단체인, 국악인, 야구선수, 아유, 다시 한번 숨 한번 고르고. 아, 사격선수, 기업인, 연극배우, 학교 법인인, 야구선수, 봅슬레이 코치. <laughs> 야, 나 왜 안 나와? 어? 야, 언제 나와요? 안 나오는데? <laughs> 아, 이제. 자, 첫 줄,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11번째, 12번째, 14번째, 14번, 14번째 줄에 프로게이머. 더더더더더더더더, 더더더더더더, 리그. 오. 야, 그래서 김정수 감독님 이겼나, 내가? 같은 e스포츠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김정수 감독님은 이겼나?
정수씨 홀로라이브 리글로스의 순간 Heartbeat 틀어주세요.
김정수 감독님 어디 계시냐?
감사합니다.
아! 김정수 감독님은 윗줄에 있는데. 아! 아! 아, 졌는데? <laughs> 아, 한 줄 차이로 졌는데? 아!